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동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하실 거는 어원피스고요. 오늘은 뭘 해볼 거냐, 일단 우리가 저번에 니카를 못 얻었잖아요. 그래가지고 오늘 또 마저 얻어보는 시간 가져보고, 제가 스탯을 저번 시간에 비해 상당히 많이 올려왔는데 내가 저번 시간에 스탯이 몇이었는지 기억이 안 나요. 하지만 오늘 스탯을 보자면은 요렇게 힘 2700, 스태미나 3700, 방어 2900, 검 2700, 총 2700, 패기 3700, 열매 3700으로 이렇게 스탯을 열심히 올려왔습니다. 일단은 저번 시간에 5페 각성을 다 못해가지고 5페 마지막 남은 것까지 각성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평타 각성해야 돼, 평타 각성. 그리고 레이드 가가지고 오늘은 제가 진짜 니카 먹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 진짜 필 왔어. 그리고 여러분들 해적단을 만들면은 경험치도 더 주고 돈도 더 준대요. 그래가지고 오늘은 동희 해적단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해적단 만드는 게 뭐죠 근데? <laughs> 요건가? 일단 제가 뭐 열심히 했던 원피스 게임이 두 개가 더 있잖아요. 불피나 킹피 같은 거 보면은 해적단을 만든다고 뭐 추가적으로 뭔가를 더 주거나 뭔가 하거나 그런 건 없어가지고 해적단에 대한 큰 의미가 없었는데, 일단은 어원피스 같은 경우에는 해적단을 만들게 되면은 뭔가 좀 다른 것 같긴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해적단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이제 스탯도 많이 올라가지고 견문각성도 한 번 더 할 수 있고 무장각도 한 번 더 할 수 있을걸요, 여러분들. 그리고 여러분들 gem 3만 개를 모으면 듀얼 요루를 얻을 수 있는데 그 듀얼 요루도 제 데미지를 올려준대요. 그래가지고 듀얼 요루도 만들어야 되지 않을까. 야, 근데 얘들아, 이 세계에서는 열매 각성 어디서 함? <laughs> 잠깐만요. 아, 이거 어디서 봤던 것 같은데? 센고쿠 섬인가? 맞는 것 같은데? 하하, 난 천재야. 자, 그럼 여러분들 저번에 5페 각성 못했던 거 마지막으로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각성해주면은 그렇지. 자, 이렇게 해서 각성해줬고요. 과연 마지막 평타는 어떻게 생겼을까? 너무나도 궁금한 순간입니다. 무장색 키고 변신까지 한 다음에 평타 한번 봅시다. 오, 키코쿠 컷이라고 적혀있는데요? 오, 오, 오! 1, 2, 3. 멋있는데? 오, 깐지가 기가 막히는구만. 자, 어쨌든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드디어 5페 각성도 풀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칭호상인에서 타이틀을 좀 구매하도록 할게요. 한 5개만 해볼까? 자, 그럼 여러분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좋은 거 하나만 걸려라. 진짜 빨강색 하나 걸리면 오늘 끝나는 거예요, 여러분들. 오, 강렬한 악마 열매 유세럼. 뭐야 이거? 모든 과일 공격력이 1.4배 증가한다는데 얘들아? 좋은 거 아니요? <laughs> 아니, 열매 데미지 1.4배면은 너 저장. 혹시 모르니까 얘들아 일단은 저장을 해두고, 예, 다시 한 번 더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상인, 저격수, 저격수, 저격, 아 뭐야, 아, 난 저격수로 살 운명인가? 자, 어쨌든 일단은 해적단도 한번 만들어 볼게요. 만들기. 아, 이거 옛날에 이거 어떻게 했더라 얘들아? 이거 불피할 때도 요거 이미지 넣는 법이 있었던 것 같은데, 아, 까먹었는데. 아, 이거 이미지 하는 법을 모르겠다. 일단은 만들어 봅시다 여러분들. 내가 찾아봤는데도 모르겠어요. 여기에 선언 설명을 쓰세요. 응, 나보다 약한 자는 물러가거라. <laughs> 만들었어요 여러분들. 그래 얘들아, 이미지 없어도 괜찮다. 그냥 KingDongHee 요것만 적혀 있어도 깐지가 난다 이 말이죠.
<laughs> 자, 그러면 업그레이드를 해서 요 경험치 버프랑 선원 한도도 늘릴 수 있고 그렇네요 여러분들. 뭐야, 업그레이드가 안 되는데? 아, 후원을 먼저 해야 되는 거야? 오케이. 후원은 일단은 선원 잔고에다가 1100억 넣었거든요. 한번 업그레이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걸 나 혼자 하면은 좀 아까운데? 이 선원을 모집해가지고 빨리 잔고 채우라고 해야 되나? <laughs> 자, 일단은 경험치 쪽 업그레이드 좀 해주고 선원도 늘려주고 벨리 버프도 해주고. 아, 그래도 돈이 좀 많이 부족하다. 야, 돈이 순삭인데요 여러분들? 무슨 순살치킨 마냥 사라지는데? 다시 1100억 넣었고, 돈 사라졌어요. 하하, 이거 만렙 찍기 힘들구나. 아, 선원 모집합니다 여러분들. 여기에 돈 넣을 선원 모집합니다. <laughs> 에, 안되겠다. 칭호나 좀 더 돌려야겠다. 5개만 더 사볼게요 여러분들. 이거 칭호 돌리는 거 재밌네. 뭔가 그 제 재미 순삭당하는 그 기분이 나쁘지 않네요. <laughs> 자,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숙련된 악마 어쩌고, 상인, 저격총, 빨강이 하나 안 떠주나? 아, 상인 빨강이? 아, 왠지 빨강이가 뜰 것 같은데 얘들아. 기분 탓인가? 아, 뭔가 빨강 하나 정도 뜰 것 같아. 아, 잠깐만, 안되겠다. 이거 내가 볼 때 칭호 중독이요. 5번만 더 해보자. 이게 또 칭호가 되게 중요하대 얘들아. 그래가지고 카라이. 아, 뭔가 빨강이가 뜰 것 같은데 안 뜨냐? 한 번만 더. 암흑상자, 훈련생 저격총, 마지막 제발 빨강이. 그렇지, 어림도 없지. 자, 그럼 여러분들 오늘은 꼭 한번 니카 얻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제가 저번 시간보다는 많이 강해졌어요 여러분들. 저번에 봤던 그런 응애 동의가 아닙니다. 확실히 강해졌기 때문에 이제는 다 죽었다 이 말이죠. 잠깐만, 나 gem 왜 썼지 얘들아? 야, 니카 얻으면 스킬 gem으로 여는 거 아니야 얘들아? <laughs> Oh my god. 하하, gem을 다 써버렸어. 이 자식 아웃키즈 죽어라. 잘 가라. 따사이 빵꾸 날개 <laughs> 컷. 뭐야, 안 죽었니? 평타로 죽여주마.
한평생이 지난 후.
자, 과연 여러분들 저는 니카를 얻었을까요? 못 얻었을까요? 스크롤을 검색하면은, 자, 여기에 Permission Scroll이라고 바로 여기에 니카의 스크롤이라는 거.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니카까지 획득하게 됩니다. 나이스. 근데 큰일 난 점, 지금 니카를 한다고 해도 재미없는데 얘들아, 이거 어떡하냐? <laughs> 아, 진짜 잼 동이야, 진짜 너 왜 그러는 거니 진짜. 자, 일단 열매 좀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열매 바꾸고, 자, 여기서 스크롤을 눌러주게 되면은 드디어 저도 짜란, 니카를 배우게 됐습니다 여러분들. 나이스, 신난당. 자, 그러면은 이제 U를 눌러서 변신을 하는 거다 이 말이죠 여러분들. 네, 한번 자 변신해볼게. 간다이. 오, 된 건가? 오! 오, 예! 이게 니카지? 오, 야, 걸어다닐 때 흐느적거리기까지 아주 완벽합니다, 여러분들. 일단 3400쯤 있으니까 요걸로 스킬 하나라도 일단 열어보자, 얘들아. <laughs> 일단은 하나를 깨워보면, 오, 뭐야, 뭘 깨운 거요? 어떤 스킬을 깨웠을까요? 오, 야, 두 번째 스킬까지 깨웠는데? 다행히? 오, 예! 니카 변신! Q랑 E 스킬을 여는 건가? 한번 볼까요, 여러분들? Q 스킬, 거대 폭탄.
어휴, 야, 데미지가 잠깐만 830만인데요? 뭐냐? 왜 내가 지금까지 봤던 그 다른 <laughs> 그 데미지가 이게 맞나? 일단은 너무 다른데 얘들아? 그 어떤 시청자분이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 동희 형, 니카 쓰다가 다른 거 쓰면 다 너무 안 좋으니까 다른 거 붙어 쓰고 니카 써 <laughs> 라고 얘기를 해주시긴 했거든. 근데 그 말이 조금 뭔가 와닿는다 할까나 얘들아? <laughs> 뭔가 니카 미만 잡이다 뭐 그런 생각? 안되겠다 얘들아. 제가 솔직히 어원피스에 현질을 많이 못했어. 그 이유가 할 게 많이 없었어요. 그래서 오늘은 현질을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로벅스 빵빵하게 충전해 왔고요. 이 gem을 산다는 게 솔직히 좀 내키진 않지만 응 그냥 사. 이게 뭐 3세계 가면은 gem 이거 그냥 진짜 모으기 그렇게 쉽다며 얘들아. 일단 하나만 살까? <laughs> 600 로벅스니까. 아, 그 두 개만 사자. 두 개만. 1200 로벅스 정도는 쓸 수 있다. 1200 로벅스 해봤자 킹피스로 치면은 히드라 두 마리도 안 돼요. 그러니까 내가 이득인 거야 라는 헛소리를 해보았다. 간다. 과일 깨우기 Let's go. 한 번, 두 번, 세 번이나 깨웠어. 1500gem? 1500gem 이거 모을 수 있지. 금방 모으지. 잠깐만요. 요거는 제가 좀 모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아, 얘들아 귀찮다. 현질하자. 까짓 거 뭐 그냥 로벅스 그냥 써버리는 거요. 내가 너무 어원피스에서는 로벅스를 안 썼어. 보석 딱대 구매. 자, 갑니다. 각성. 다음 얼마나 들어요? 각성 몇 번 남았지? 야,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안 드는 것 같은데 재미 얘들아. 다음은 1500gem. 각성이 왜 이렇게 많아? 보석 상점 어딨어? 자, 2500gem 또 구매해주고요. 지금 4개째 구매하는 건가? <laughs> 이제 더 없겠지? 자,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드디어 니카 풀각성 완성합니다. gem이 1700개나 남았네요. 칭호 사야겠다. 아니 이거 칭호 중독이야. 세계에서 가장 강한 검객 저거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떴죠? 눈 가리긴 뭐냐? <laughs> 은행원. 자, 그럼 여러분들 이렇게 된 거 우리 레이드 가가지고 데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니카의 힘 드디어 오늘 볼 때가 되었다. 도착했구만. 무장색 강화 띠용 변신 삐용 니카 Let's go. 이야, 평타도 있어 니카가 얘들아. 평타도 있네. 자, 일단은 Q스킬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거대 폭탄이고요. 웽! 그냥 830만. 피가 다 깎였는데? 보스 어디 갔어? <laughs> Q 두 방에 보스 컷. 다음 이 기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기술 같은 경우에는 손바닥 치기라고 들었거든요. 손바닥 930만. 이게 데미지가 맞는 것인가? <laughs> 930만이라고? 와, 데미지 진짜 레전드네. 다음 보스. 벌써 보스만 3마리째예요 여러분들. <laughs> 자, 그 다음 R 기술. 이거 제가 알기로는 R은 카미나리라고 해가지고 번개 기술이에요. 번개 기술. 880만. 와, 레전드다 데미지. 벌써 보스 3마리째. 이게 니카의 힘인가? 끝났는데? 자, 그 다음 F 기술.
아, 이거 힐하는 거지? 아, 그거 때려보쇼. 야, 좀 때려봐. 피가 좀 깎여야 그 회복 기술을 쓸 텐데 피가 안 깎이는데? 아하, 이 친구 왜 이렇게 약한 거요? 피가 안 깎여요. <laughs> 자, 그 다음에 이제 G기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게 이제 바지랑건이라는 기술인데 이게 데미지가 그렇게 어마무시하대요. 막 고인물분들 막 뭐 14억 뜨고 막 그런다는데 과연 저는 얼마나 뜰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G기술 간다! 1600만! 보스가 한방 컷. <laughs> 와, 이게 니카의 힘인가? 와, 진짜 레전드네 얘들아. 아니 뭐 1600만이에요 이거. 응, 죽방. 그렇다는 거 여러분들, 어원피스가 한마디로 이제 니카 한 명이면 게임이 끝난다. 게임 난이도 하드에서 바로 그냥 이지로 내려와 버리는 그런 느낌이 아닌가 생각이 되면서 어쨌든 이렇게 해서 오늘 니카를 얻게 되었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랑 구독하기 한 번씩만 부탁드리면서 저는 또 다음 재밌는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끄렁! 끝!
Be my wild thing. Tell them other chicks mind their own business and let us do our thing. I got you open, stroking, now you're soaking wet. And I'm not from Texas.